물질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 기후 생태계 변화 유발 물질이 돼요. 두 개가 뭐지? 염화불화탄소랑 수소 염화불화탄소. 그래서 염화불화탄소, 수소 염화불화탄소까지 더하면 여기 온실가스에 더하면 기후 생태계 변화 유발 물질이 되는 거고, 얘네 빼면 온실가스가 되는 거고, 그리고 2021년까지, 아니 2020년까지, 2020년 오늘 촬영일로 기준으로 해서 내일까지네요. 그래서 2020년 12월 31일까지 교토의정서에 해당하는 항목이 여기 온실가스에 해당하는 항목이에요. 되셨나요? 일단은 여기 온실가스에 대한 것을 보시면 각 온실가스의 온실 효과를 상대적으로 환산하면서 온실가스가 하는 역할이 뭐라 그랬죠? 온실가스? 이론 시간 다 했잖아요. 그쵸? 지구가 있어요. 태양에서부터 지구로 빛이 들어와요. 빛 에너지가 들어오죠? 이걸 태양복사라고 하죠. 지구로 들어올 땐 태양빛은 단파장 형태로 들어와요. 자외선의 형태로. 자외선 단파죠? 그러면 태양복사만 받고 지구가 있으면 지구 평균 온도가 15도라고 알려져 있잖아요. 지구 남극, 북극, 적도 다 합해가지고 평균 온도가 15도래요. 그 15도를 유지시켜줄 수가 없단 말이에요. 계속 받고만 있으면 점점 점점 뜨거워지지, 그치? 그래서 지구는 아, 난 받은 거는 쓰고 그리고 필요 없는 거는 내보낼 거야. 그러면서 지구에서도 열을 우주로 복사를 해요. 이때는 적외선의 형태로 복사를 해요. 적외선은 장파장이죠. 그래서 일명 장파복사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대기 중에 사람들이, 대기 중에 이제 자연적으로 존재하는 이산화탄소도 있지만 사람들이 워낙에 막 석탄연료, 화석연료 같은 것들도 많이 사용을 하고 뭐 연소할 때도 많이 사용하고 자동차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이산화탄소 같은 것들의 양이 많아지는 거죠. 이산화탄소, 온실가스 중에서 이산화탄소 배출량 제일 많아요. 그러니까 이산화탄소 같은 것들 배출량이 이렇게 많고, 그리고 이런 화석연료 쓰면 공통적으로 많이 나오는 게 이산화탄소, 대표적으로 수증기 이런 것들이거든요. 이런 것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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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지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받을 때는 얘네 온실가스는요, 온실가스가 이렇게 있어. 온실가스 있는데 태양빛은 잘 통과를 해요. 왜냐하면 자외선 단파잖아요. 단파는 에너지가 세거든요. 에너지가 세니까 통과한단 말이에요, 온실가스를. 근데 내보낼 때는 장파 복사를 해야 되는데 얘는 에너지가 약해요. 장파는. 멀리 갈 수 있으나 에너지가 약해요. 그러니까 파장은 긴데 에너지가 약하기 때문에 가다가 온실가스에 막히는 거예요. 온실가스에 막히면 다시 지구로 들어오거나 아니면 얘 자체가 이 지구 복사 적외선의 그 빛의 양을 흡수를 해버리는 거지. 그러면은 외기로 나가야 되는데 외기로 나갈 수가 없잖아. 그럼 지구는 어떻게 돼? 점점 점점 뜨뜻해지겠죠. 이게 온난화 현상이죠. 이해 가시죠? 그러면 이 온난화 현상이라는 것을 아시면 볼게요. 온실효과를 상대적으로 환산함으로써 비용적 접근이 가능하도록 하는 지수를 말하는 것으로서 대상 기체가 있어요. 뭐 이게 이산화탄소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메테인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N2O가 될 수도 있고 이런 대상 기체가 1kg 있을 때 누가 적외선을 제일 많이 흡수를 하냐, 이거를 숫자로 나타낸 거예요. 숫자로 나타냈는데 그럼 기준이 있어야 돼요. 얘가 1이에요. 1. 이산화탄소를 기준으로 해서 적외선의 흡수 능력을 나타낸 거예요. 이산화탄소 1kg은 만약에 적외선 흡수